자, 실내 게임이야.
오케이.
나부터 할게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까지.
그럼 나야.
아이.
하나, 아!
어?
위치를 바꾸시겠습니까? 예.
어? 바꾸게? 해유도 내려와봐.
응?
일로 가.
뭐야, 위치 바꿀 거야, 안 바꿀 거야?
가라고, 가라고.
저 바꾸기 싫은데요?
바꾸기 싫대.
가라고.
근데 옥규야, 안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아니, 난 바꿀래. 저 형이 저렇게 말하니까 바꿀래.
바꿔야겠다. 아, 바꿔야겠다.
해유야, 거기 괜찮겠어?
네!
진짜로?
네!
그래?
아, 왜 저래? <laughs>
<laughs> 나 그러면 하나, 둘, 셋!
오!
여기까지.
오케이, 그러면 하나, 둘?
둘?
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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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하나! 어?
이제 둘.
하나 끝?
눈높이가 맞아요. 끝, 끝, 끝.
끝? 옥규 가자.
하나, 끝.
오.
빨리 해. 빨리
나 있어?
있어요, 있어요.
해. <laughs> 빨리 해.
아, 나 있어? 있냐고.
아, 있어.
아이, 왜 그러시는 거야, 쫄보처럼.
믿어, 믿어, 형, 믿어. 그 있잖아, 있잖아.
아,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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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있잖아, 있잖아.
해유야, 쫄?
얍?
응, 없어?
구라야.
응, 구라야.
아, 뭘 믿나, 내가.
옥규야 있어?
어, 나도 알아.
없어. 네 여자친구처럼.